자, 안녕하세요. 자, 임수나 왕비들 회원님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여러분하고 한국가요 역사, 예, 우리 고복수 선생님 노래 지난주에 이어서 한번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우, <laughs> 이 고복수 선생님하고 어, 그 손목인 선생님하고 김능인 선생님 이렇게 세 분은 요 콤비, 요즘도 왜 가수랑 작곡가랑 게 콤비가 있듯이 그때 세 분은 아주 콤비로 히트곡을 많이 낸, 어, 그래서 손목인 작곡가 선생님이 고복수 선생님을 이렇게 유명한 스타로 타향살이로 제일 유명하죠. 어, 그 타향살이도 지난번에 한번 했는데 그 타향살이 부르신 고복수 선생님 노래 중에 휘파람이라는 노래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대요. 우리는 요즘은 잘 가끔 가요 무대에서 들어본 것 같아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휘파람. 세월은 정이 없고 청춘은 말이 없어. 지는 해 돋는 달에 마음만 상하기에 오늘도 왜 하루를 휘파람만 불었어. 예. 노래가 옛날 노래는 아주 짧고 <laughs> 짧아요, 짧아. <laughs> 검은 고줄이 얼고 호들기 해가 늦어 눈물진 세월 속에 가슴만 아프기에 오늘도 산마루에 휘파람만 불었어. 자, 어, 생소하신 분도 있고 어, 들어보신 분도 있고 그럴 거예요. 어, 옛날 노래는 참 좋은 게, 아, 이렇게 노래가 이렇게 쭉 나, 전주가 이렇게 나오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노래. 요즘 랩, 랩이 그때부터 있었더라고요. 세월은 정이 없고 청춘은 말이 없어. 그러면 또 남, 남자 성우가 이렇게 하면 여자분이 옆에서 지는 해 돋는 달에 마음만 상하기에 <laughs> 오늘도 웬 하루, 온, 온종일을 웬이라고 웬 하루를 휘파람만 불었어. 그러니까 그때 당시 예, 천구백삼십오 년도 나온 노래니까 음, 그냥 속상하니까 그냥 휘파람만 불었다 뭐 <laughs> 할 것도 없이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고복수 선생님 노래 중에 아주 히트곡이었다고 그래요. 지난번에 타향살이 사막의 한 휘파람 뭐 이렇게 해서 뭐 타향살이 같은 건 뭐 한 달에 한 달 만에 오만 개가 팔렸다 하더라, 할 정도로 어, 유명했다 하더라고요. 우리 휘파람 노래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그냥 휘파람 휘휘휘휘 자, 세월은 정이 없고 세월은 정이 없고 청춘은 말이 없어 청춘은 말이 없어. 그 다음이 지는 해, 여기가 잘 안 되더라고. 지는 해 돋는 달에, 여기서 돋는 달에 마음만 상하기에 돋는 달에 <laughs> 돋는 달에 마음만 상하기에 오늘도 왜 하루를 이렇게 음, 이게 많더라고요. 오늘도 왜 하루를 휘파람만 불었어. 여기서 휘파람만 하고 뚝 떨어져. 휘파람만 불어 만 불었어. 휘파람만 불었어. 이렇게 휘파람만 불었어. <laughs> 자, 뭐 노래 배우는 시간 아니까 이런 노래가 있었다. 그래서 어, 그러면 이제 일 절, 이 절 한번 대사까지 같이 가보겠습니다. 세월은 정, 다시 어, 놓고 세월은 정이 없고 청춘은 말이 없어. 지는 해 돋는 달에 마음만 상하기에 오늘도 왜 하루를 휘파람만 불었소. 세월은 정이 없고 청춘은 말이 없어. 지는 해 돋는 달에 마음만 상하기에 오늘도 웬 하루를 휘파람만 불었어. 검은 고줄이 얼고 호들기 때가 늦어 눈물진 세월 속에 가슴만 아프기에 오늘도 산마루에 휘파람만 불었어. <laughs> 자, 희망이 찬 휘파람을 많이 불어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또 다음 주에 한국가요 역사 시간에 여러분 만날게요. 건강백세 화이팅! 사랑합니다.